안녕하세요. 지멘스 인더스트리 소프트웨어의 김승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내용은 제조 영역에 있어서 엔지니어링과 그리고 검증 그리고 실행단의 데이터를 업로드해서 생산을 최적화시키는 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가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어, 일반적으로 씨피에스라는 용어로 잘 알려져 있는데 Cyber Physical System이죠. 어, 기존에 그 씨피에스 개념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어, 항상 이제 시뮬레이션 영역을 통해서 생산 라인을 검증을 하고 계획을 잡고 하는 그런 사이버 영역과 어, 실제 생산 라인인 피지컬 영역은 존재를 하고 있었고, 이 둘을 연결시켜주는 시스템이라는 어, 정의도 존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 영역이 제대로 데이터를 인터페이스하고 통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구현한 부분이 closed loop digital twin 구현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digital twin이라는 부분은 사이버 버추얼 영역과 그리고 피지컬, 현, 그 실제 존재하는 생산 라인을 어, 시스템 closed loop로 연결시킨다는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제 그 top 파이브에 들기를 원하는 제조업체들이 많은데, 지금 현재 이 데이터 자체는 일반적인 기업과 top 파이브 기업이 어떻게 해서 이걸 이루어질 수 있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위 리딩 컴퍼니가 되기 위해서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필수적인데, 이런 부분을 이루은 업체와 그렇지 않은 업체에 관련된 부분을 어, 공신력 있는 survey 업체에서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어, 생산 영역에서 디지털의 의미가 뭐냐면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데이터의 상호 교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조 영역에서 필요한 데이터는 연구소라든가 생산 계획 여러 군데에서 들어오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원활하게 통합이 되어 있어야 되고, 이런 개념 자체를 C-suite, 결국은 이제 어, management group 레벨에서 이 부분을 이해를 하고 추진을 하셔야만 앞에 보셨던 저런 부분들을 이룰 수 있다라고 이, 이해를 하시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일반적인 제조 환경에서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영역은 기존에도 해왔었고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산 계획을 잡고 생산 기술에서 이걸 구현을 하고, 그리고 생산에서 실행으로 옮기고, 이런 데이터들이 supply chain을 통해서 상호 연관관계를 맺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까지는 존재를 해왔습니다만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많은 부분의 데이터 교류가 원활하지 않음을 그 직감하실 수가 있고, 지금 이러한 부분들은 고객의 요구사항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생산이 이루어져서 향후에 서비스 가는 이런 영역의 모든 데이터들이 통합돼서 관리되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관련돼서 버추얼 영역과 실제 리얼 영역에서는 단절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이해가 정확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부서 간의 통합 부분이나 운영의 orchestration, 그리고 데이터의 context화, 효율적인 closed loop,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통합 single source인 클라우드에 연결이 되면 어, 이런 환경을 통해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활한 데이터 교류를 원해서 어, 어, 통해서 그 실제로 운영 가능한 이런 부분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고 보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기존의 지멘스에서 그 설명드린 개념이 여러 분, 여러 분 보셨겠지만 어, 기존에 있던 현장, 현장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앞에 있던 제품의 설계라든가 생산 계획 부분, 엔지니어링 부분 이런 부분들에 그대로 반영함으로써 어, 실제로 생산 가능한 설계, 품질 관리가 가능한 설계, 그 설계단에서부터 생산에 관련된 모든 부분을 front loading으로 고려함에 있어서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생산의 저해 요소라든가 불량 요소, 구현할 수 없는 요소들을 제거한다는 게 가장 큰 지멘스의 closed loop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영역이 어, 상호 연관된 단절이 없는 이런 통합을 통해서 closed loop digital twin을 구성하는 게 저희 지멘스의 가장 기본적인 모토이자 어, 나가고자 하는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digital enterprise라는 그런 큰 모토를 갖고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피엘엠이라는 backbone을 통해서 어, 공정 설계라든가 제품에 관련된 설계를 기존에 있는 단절된 부분이 아니라 서로 통합된 스마트한 방법으로 이룬, 이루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생산 엔지니어링 그리고 최적화 영역과 그 제품의 혼류라든가 이런 부분이 바뀌어도 언제든지 대응할 수 있는 flexible manufacturing system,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생산 현장에서 제대로 적, 적용이 되고 생산 현장에서 문제가 발생된 부분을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반영할 수 있는 추적성, 그리고 이를 통한 insight, 이런 부분들이 closed loop manufacturing을 통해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각 부서별로 혹은 각 그 담당자가 하는 영역으로 나눠 보시면 당연히 이제 제품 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을 backbone을 구성을 하게 되겠고요. 이런 부분을 베이스로 해서 효율적인 제품 설계, 제품 설계가 나왔을 때 이 제품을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라는 생산 기술의 엔지니어링 영역, 그리고 제품 자체에 대한 여러 가지 품질 검사, 그리고 생산 계획, 생산 계획을 실제로 실행 가능한 feasible solution으로 검증해주는 다이나믹한 동적 시뮬레이션, 그리고 이런 부분으로 반영이 됐을 때 생산 현장에 관련된 실적 데이터를 모니터링해서 다시 앞으로 피드백할 수 있는 그 이런 MES 혹은 MOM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한 가지 루프로 통합되기 때문에 이제 digital enterprise를 구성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 있는 backbone으로 저희 지멘스가 어, 팀센터라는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해왔던 방식을 보시면 각 부서별로 아니면 각 담당자별로 concurrent engineering 구성을 하고는 있지만 단속적인 아니면 서로 협업이 안 되는 이런 형태의 생산 기술 영역이 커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서 보시는 이런 생산 그 기술 영역에 관련된 문제점이 뭐냐면 상호 간의 통합이 안 되고 데이터 교류가 원활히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통합을 해서 진정한 concurrent engineering을 구성을 해서 각 부서 간에 발생하는 생성되는 데이터, 그리고 이런 그 공정이나 공법, 그리고 그 설비의 배치, 이런 부분들을 동시에 고려할, 그 고려함을 통해서 향후에 발생될 수 있는, 실제로 생산에 들어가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이슈들을 사전에 차단하는 이런 부분들이 진정한 통합된 솔루션을 통해서 구현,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closed loop manufacturing 뿐만 아니라 그 품질에 있어서 closed loop quality 이런 부분들이 저희 지멘스 솔루션의 closed loop 환경을 베이스로 해서 품질 극대화, 생산성 극대화를 구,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저희 지멘스는 어, 이알피 영역을 제외한 모든 피엘엠에서부터 실제로 생산 실행을 하는 제조 영역의 하드웨어까지 모든 영역을 어, 커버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데이터들의 흐름 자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로 생산 현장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영역이 먼저고요. 수집을 해서 그걸 저장을 하고 이 저장된 데이터를 분석을 위한 버추얼 환경으로 전송하는 이런 영역이 실제로 생산 현장 피지컬 월드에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데이터 자체를 분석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병목 공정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공정에서 어떤 상태가 발생하는지 utilization 측면에서도 분석이 가능하고요. 이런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핵심 케이피아이들, 이런 부분 파라미터를 도출을 하고 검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케이피아이들이 생산 현장에 어, 얼마만큼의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들을 통계적 분석이나 민감도 분석 아니면 빅데이터 analysis를 통해서 어, 데이터 자체에 관련된 분석도 가능하고요. 그런 데이터들이 생산 라인의 가상 환경에서 시뮬레이션 해봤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베이스로 해서 다양한 what if analysis, 어, 각각의 파라미터나 생산 정책이 바뀌었을 때 실제로 생산성이나 어떤 병목 공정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부분들을 사전에 평가해서 실제로 생산 현장의 최적의 생산 방식이나 파라미터 값들을 제안을 하실 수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생산 현장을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생산 현장이 마이너든 메이저든 그런 변경이 생기면 이러한 절차를 다시, 거, 다시 거치기 때문에 항상 생산 현장은 버추얼 환경에서 분석된 최적화 기법이나 이런 결과물을 반영을 해서 생산 운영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산 현장이, 현장이라는 건 다양한 이제 그 레벨로 구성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하위단의 어떤 그 자동화의 sensing이라든가 그런 제어 요소, 그리고 각각 component와 주변 그 관계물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component 자체에 관련된 물리학적인 시뮬레이션, 그리고 이런 밑에 하단의 세 부분이 통합된 설비단, 설비단에서의 어떤 설비의 행태라든가 설비의 사이클 타임, 설비의 설비 구조물 간의 간섭, 제품과의 간섭, 이런 부분들을 설비단에서 검증하실 수가 있고, 이 설비가 모여서 구성된 어, work cell 아니면 자동화 그 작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영역에서 각각의 설비 간의 간섭, 설비와 제품 간의 간섭, 설비와 치공구, 그리고 작업자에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어, work cell 단위로 검증을 끝내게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은 work cell이 모여서 생산 라인이 구성되는 거고, 이 생산 라인이 통합됐을 때 생산 성능이라든가 아니면 각각 단위 단위 단동에서는 어, 확인할 수 없었던 병목 공정, 그리고 설비의 그 엘오비, line of balancing, 이런 부분들을 라인단에서 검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라인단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공장이 되고, 공장이 더 모여서 법인단, 그리고 법인들 간의 에스씨엠, Supply Chain Management까지도 저희 지멘스 솔루션으로 전체가 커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단순하게 레벨을 이렇게 설정한 것이 아니라 각 레벨 간에 생성되는 데이터 자체가 상위로 올라가고 상위에서 governing된 데이터 자체가 하위의 제약 조건으로 감으로써 전체적인 생산 라인에서 최적화를 할 수 있는 이런 closed 환경을 구성을 할 수 있다는 게 저희 지멘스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단순히 저희 소프트웨어 영역뿐만 아니고 하단에 있는 하드웨어 영역까지 통합된 유일한 솔루션 업체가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 지멘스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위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공장 단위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기존에도 많이 분석을 해왔고 앞으로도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요소들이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단동적으로 움직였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제거 분석 관점에서만 그런 부분을 분석을 하게 되고, 그리고 설비 utilization 분-, 관점에서만 보게 되고 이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을 multiple 환경에서 분석이 가능한 이런 부분을 하고자 한다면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다중 분석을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포맷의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반영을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반영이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재 이동이라든가 그 설비의 가동률, 그리고 단동에서는 볼 수 없었던 혼류 비율이 바뀌었을 때의 어떤 다른 현상 현장의 그 이펙트나 임팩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저희 지멘스에서만 유일하게 제공하고 있는 생산 라인에서 전력 소모량을 어, 최적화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한 가지 그 사례가 되겠는데요. 어, 실제로 그, 어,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그 구현을 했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생산 라인, 라인 레벨 혹은 공장 레벨에서 가장 그 찾기 힘든 부분이 병목 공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픽에서 직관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이 들어와서 생산 현장을 운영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공정이 생산을 저해시키는 지배 공정, 즉 이제 병목 공정이냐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그런 병목 공정에 설비를 하나 더 추가시켰을 때 어떠한 반응이 나타나는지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생산 라인이라는 부분은 여러 가지 요소가 한, 함께 묶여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요소를 해결하게 되면 반대급부로 기존에 묻혀있던 다른 저해 요소들이 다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단계 단계 하나씩 해서 트라이얼 에러 개념으로 생산 라인을 합리화시키고 최종적으로는 생산에 관련된 케이피아이 어, 지표들을 상향 평준화시켜서 엘오비를 구성하는, 달성하는 그런 형태의 접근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생산 현장에서는 크게 이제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가 기존에 생산하고 있는 라인 자체를 합리화하는 방법입니다. 어, 이 방법은 기존에 어떤 공정에 문제점이 있다는 부분들은 생산을 운영하시는 부분이 대부분 다 인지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문제점이 디지털화 수치적으로 얼마만큼 다른, 어, 전체 라인에 영향을 미치는지, 어, 간단히 표현드리면 이 공정 자체가 생산성을 어, 달성하지 못하는 영향도가 몇 프로인지, 그리고 그 원인이 뭔지를 이러한 저희들의 시뮬레이션 기법을 통해서 정확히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두 가지 요인이 생산 저해 요소가 있을 때 하나는 그 영향도가 구십 퍼센트고 하나는 그 영향도가 오십 퍼센트라고 하게 되면 구십 퍼센트 영향도를 주는 생산 저해 요소를 타이트하게 관리함으로써 전체적인 생산성을 오십 퍼센트를 관리하는 것보다 더 낮, 낮다라는 그런 형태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버추얼 환경을 구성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 시그마 정도 수준, 예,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정합성을 저희들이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생산 현장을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신뢰성을 갖고 그대로 구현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백 퍼센트가 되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식스 시그마에 가까운 그런, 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생산 현장을 버추얼을 한다는 것들은 실제로 어, 투자 대비 효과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있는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가상 공장을 구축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버추얼 환경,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기 위한 버추얼 환경이 실제로 피지컬 환경을 얼마만큼 정확히 반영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나오는 결과의 신뢰성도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생산 현장에서 나오는 로우 데이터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나온 데이터를 이제 통계 분석을 통해서 얼마만큼 우리가 생산 현장을 정확히 반영했고 개선했을 때 얼마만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시뮬레이션 기법을 통해서 제공을 하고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각 단위 단위 설비의 행태나 파라미터들은 생산 현장에서 취합을 해서 받아오는 그런 형태를, 어, 그런 형태로 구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에서 보신 부분은 기존에 있는 공장을 합리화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그 설명드리는 부분은 공장을 새로 짓는 신설 공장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신설 공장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부분이 이제 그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부분인데요. 레이아웃을 구성하실 때 소위 목적별 레이아웃, 우리가 짓고자 하는 공장에 무슨 케이피아이를 기준으로 구성을 할 건가, 예를 들어서 생산성을 최대로 하는 레이아웃을 구성을 할 건가, 아니면 재공 재고를 최소화하는, 아니면 혹시 리드 타임, 어, 제, 어, 부품의 투입부터 완성품이 나올 때까지의 시간을 최소화하는, 그리고 takt time을 최소화하는 목적에 따라서 레이아웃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이 레이아웃 자체를 별도의 버전 형태로 구현을 해서 각각의 장단점을 파악을 하고 그 중에서 목표로 하는 가장 좋은 레이아웃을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레이아웃들을 구성을 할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 물류 흐름을 보는 관점도 있지만 각각의 구성 요소를 어떻게 최적화해서 전체적으로 통합할 것인가, 결국은 local optimal을 통해서 어떻게 global optimal을 접근할 것인가 라는 부분으로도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그 생산 work, work cell, work cell에 관련된 생산량을 최대화하고 재공재고를 최소화하고 설비 가동률을 극대화하는 이런 형태의 아웃풋을 뽑고 각각의 work cell이 다시 모여서 라인을 구성하고 라인이 공장을 구성했을 때 과연 우리가 원하는 최적의 공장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사전에 검증하는 부분 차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단계는 앞에서 보신 부분은 공장을 사전에 짓기 위한 부분이고요. 공장이 지어졌으면 운영 측면이라는 부분에 넘어가도록 되겠습니다. 생산 현장을 운영할 때는 다양한 형태의 제어기라든가 아니면 컨트롤러, 피엘씨 이런 부분들이 생산 현장에 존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생산 현장에 있는 다양한, 다양한 제어기로부터 물론 이제 다양한 제어기에서 다양한 포맷으로 데이터가 제공이 되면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 혹은 배치 형태로 해서 버추얼 환경에서 반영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소위 말해서 이제 exception handling, 예외 사항이 발생했을 때 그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건가, 실제 생산 라인에서 가상 생산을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데이터를 모두 모아서 버추얼 환경에서 검증을 하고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해결책이 가장 좋은 부분인지 예, 생산 현장에 하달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하나, 한 가지 또 그 큰 요소가 있는데, 최적화를 찾기 위해서 생산 소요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기준을 오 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분 안에 해결책을 찾아서 빨리 생산 현장에 하달하는 이런 형태의 퍼포먼스 이슈도 저희들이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다른 하나는 생산 현장이라 그러면 대부분 잘 알고 계시는 MES 영역이 되겠습니다. MES 영역에서 발생한 데이터를 real-time으로 적용을 하거나 아니면 batch 형태로 받아와서 어, 이 부분은 실제로 모니터링 형태도 가능하지만 복귀, 소위 말해서 에뮬레이션 영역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에뮬레이션 영역이라 하면 과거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했을 때 그 과거의 문제 관련된 기간의 데이터를 MES 형태로 받아와서 그 부분을 그대로 재현을 해보는 겁니다. 가상 환경에서 재현을 해보면 아, 어떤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러한 생산 저해 요소가 발생했다라는 부분들을 어, lesson learn을 통해서 향후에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응하는 부분이 그 가장 큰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다른 하나는 엠이에스를 통해서 모아진 데이터는 APS, 결국 이제 생산 계획 영역에서 생산 계획을 도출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생산 계획은 대부분 rule base고 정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어, minimum 혹은 maximum 값에 귀, 귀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다시 한번 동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생산 실행 가능한 생산 계획을 다시 한번 검증해서 도출해주는 이런 영역도 virtual 환경에서 커버하는 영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하나의 영역이 되겠는데요. 요즘 그린 정책 때문에 에너지 소모량에 관련돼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 결국은 에너지 소모량을 줄인다는 것은 씨오투 배출량을 줄인다는 것과 동일한 이제 귀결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 지멘스에 제공하고 있는 SIMATIC Energy Management라는 솔루션이 EMS, Energy Management System 솔루션으로서 많이 제공이 되고, 되고 있는데, 꼭 이런 저희 지멘스 솔루션이 아니더라도 어, 표준 프로토콜만 지키게 되면 그런 생산 현장의 전력 소모량 데이터를 모아와서 두 가지 형태의 그 파라미터 예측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각각 상태, 가공 중이냐, 고장 났느냐, setup 중이냐, 예를 들어서 그때 소모하는 전력 소모량이 얼마냐 라는 부분들을 통계적으로 잡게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state transition, 상태 변화라고 하게 되죠. 어, 하위 상태에서 상위 상태로 올라가거나 반대가 됐을 때 어, 일반적으로 에너지 소모량 자체가 어떤 discrete하게 되게 계단식으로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어, fluctuation을 그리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저희 지멘스 솔루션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state transition에 관련된 시간, 그리고 각각 상태에 소모되는 전력량만 계측을 하게 되시면 그걸 통해서 향후에 어떻게 운영을 하게 되면 우리 생산 라인, 라인단에서 그 전력 소모량을 최적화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어, 시뮬레이션 통해서 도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부분에서 이제 두 가지 어, 궁금증을 갖고 계실 텐데요. 첫 번째가 설비 자체에 관련된 에너지 소모량 최적화는 이 영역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뜻은 설비 자체에 관련된 에너지 소모량은 설비 업체, 결국은 이제 그 모터나 이런 업체에서 이제 커버하는 영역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뒷부분에서 과거에, 과거나 현재에도 이런 이엠에스 시스템들이 많은데 어, 단점이 뭐냐면 과거 축적된 데이터를 통해서 regression, 회귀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라는 수준의 예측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 솔루션은 그런 과거의 데이터를 실제로 버추얼 환경에 반영을 시켜서 여러 가지 다양한 운영 정책을 반영을 해서 그 결과를 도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엠에스 솔루션을 개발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현실성이 있고 실행 가능한 그리고 정확한 어, 에너지 소모량에 관련된 데이터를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이아웃을 구성을 하거나 아니면 그 공정 설계, 공법 설계 이런 부분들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데이터를 시뮬레이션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검증을 해야 되는데 어, 데이터 인터페이스라는 부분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기종 간의 데이터를 불러오거나 필요한 데이터를 모아서 시뮬레이션 한다는 부분이 상당히 힘든 부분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불가능한 영역일 수도 있는데, 저희 지멘스에서는 이런 데이터 자체를 팀센터에 모아져 있기만 하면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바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해당 설비의 업체가 어디고 이 설비의 specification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 데이터를 그대로 동적 시뮬레이션을 반영을 해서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에서 보신 신공장을 짓거나 기존의 공장을 개조를 하실 때 이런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반영을 해서 최적화된 공장을 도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저희들이 기본적인 wizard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을 전공을 하지 않는 비전문가도 얼마든지 이런 시뮬레이션 모델을 자동적으로 구성을 할 수 있고 분석을 하고 그 결과를 다시 저희 어, 피엘엠 backbone인 팀센터를 통해서 배포를 하고 공유를 하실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어, 기본 사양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부분에서 그 앞에 있던 비오피, 예, 공정 설계 데이터가 되겠죠. 그리고 비오이, 어, Bill of Equipment라 그래서 생산 라인을 구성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설비들, 이제 어, 쉽게 설명드리면 공장 자체도 봄처럼 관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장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라인들, 라인들을 구성하고 있는 스테이션, 스테이션 안에 있는 설비들, 이런 부분들을 봄의 structure처럼 공장 자체도 이러한 구조를 갖고 있어서 이 구조를 기반으로 해서 시뮬레이션 모델을 자동적으로 만들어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어, 도표 부분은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안이 있을 때 어떤 안이 가장 좋은지를 직관적인 이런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겠고요. 이게 어, 최적안이 결정이 되면 옆에 보시는 것처럼 결과 보고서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담당자 혹은 유관부서를 통해서 어, 유관부서로 배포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뮬레이션 영역에서는 저희들이 여러 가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어, 결국은 시뮬레이션이나 버추얼 환경을 통해서 생산 현장을 합리화시키고 최적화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공하는 여러 가지 기법을 통해서 예를 들면 물동량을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 수 있느냐, 그리고 생산 현장에 있는 데이터를 모았을 때 통계적으로 어떻게 분석이 가능하냐, 그리고 앞에서 자, 설명드렸던 어, 에너지 소모량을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앞에서 언급 못 드린 부분인데 에너지 소모량을 최소화한다는 것들은 단순하게 에너지를 줄이겠다는 것이 아니고 품질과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대전제하에서 어떻게 운영을 하게 되면 어, 에너지 소모량을 줄일 수 있을 건가 라는 부분에 포커스가 맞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영역은 어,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PROFIenergy라는 어, 국제 표준 프로토콜을 따르기 때문에 어, 이 프로토콜을 따라서 만들어지는 설비에 관련된 데이터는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여러 가지 통계적 기법이 제공이 되는데 어, 실험 설계를 통해서 어떤 파라미터들이 어떤 영향이, 있, 영향이 있는지 민감도 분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병목 공정을 detection하고, 그리고 무한정 실험을 할 수 없을 때 신경망 이론을 통해서 각각의 파라미터들이 증가되거나 감소됐을 때 어떤 추이를 갖고 영향을 줄 건지라는 부분들도 neural network 기법을 통해서 저희들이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이 그 실제로 어, 자동차 일 차 협력사들한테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라는 부분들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제품 설계, 개발을 통한 제품 설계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생산 현장 모니터링하는 전체 영역을 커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이 업체에서 포커스가 맞춰진 부분은 과거에 생산에 문제가 생겼던 부분에 관련된 부분을 어, 복귀, 그러니까 에뮬레이션이 되겠죠. 그 환경을 다시 만들어서 품질에 관련된 부분이 됐건 생산에 관련된 부분이 됐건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다시 재현을 해서 이런 부분 사전에 향후에는 없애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어, 그리고 제품 자체에 관련된 시뮬레이션뿐만 아니라 생산 라인에 관련된 부분, 제품의 어떤 파트가 변경됐을 때 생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생산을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생산 현장의 모니터링을 통해서 실제로 설비 자체가 제대로 운영되는지, 그리고 설비가 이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조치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이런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실제로 적용을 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간단한 이제 슬라이드로 어, 표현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상 공정 자체를 어, 시뮬레이션을 하고 구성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하고요. 생산 현장에서 라인이 제품에 관련된 이상이 발생됐을 때 과연 그 이상이 뭔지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잡게 되는 겁니다. 어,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샤프트 자체가 어, 설계보다도 상당히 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샤프트의 크기를 이렇게 줄였을 때 생산에서 무슨 그 영향이 발생하는지를 평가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좌측에 있는 기존에 있던 라인 자체를 실제로 여기 있는 우측에 있는 어, 그 샤프트 자체의 그 반경을 줄이기 위해서 기존에는 없던 deburring 공정을 추가를 시켜서 이런 문제를 해결한 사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발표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어, 메일로 아니면 유선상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지금 질문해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